캔들코브? 이런 프로그램 기억하는 분 계시나요? 캔들코브라고 하는데 어렸을 때 봤을 겁니다. 천구백칠십일 년이나 천구백칠십이 년쯤에 지역 방송국에서 했던 것 같은데 어디서도 언급하는 걸 찾은 적이 없더라고요. 오후 네 시였나? 이상한 시간에 틀었던 건 기억납니다.
어째 익숙한데 전 칠십이 년에 아홉 살이었습니다. 캔들코브 해적 얘기였나? 해적 꼭두각시가 동굴 입구에서 어린 여자애하고 얘기하던 게 기억나네요.
네, 해적 퍼시가 떠오르네요. 걔 볼 때마다 좀 무서웠었는데 진짜 백이 저예산처럼 보였거든요. 머리는 오래된 아기 도자기 인형이었는데 몸하고 따로 노는 골동품 같았고 무슨 방송국인지는 기억이 안 나네요.
어디 방송국인지는 몰라도 오십팔 번 채널이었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게 뭐였냐면요. 자기가 해적하고 친구가 되는 걸 상상하는 어린 여자의 얘기였습니다. 해적선은 래핑스톡이라고 불렀는데 여자의 이름은 기억 안 납니다. 제니스였던 것 같아요.
고맙네요. 래핑스톡하고 오십팔 번 채널을 언급했을 때 기억이 새록새록 떠올랐어요. 뱀머리가 나무로 된 웃는 얼굴에 아래턱이 잠겼던 걸로 기억합니다. 바닷물을 삼키는 것처럼 보였고 그 끔찍한 애들 윗 목소리로 웃었죠. 특히 걔네 머리가 목재 플라스틱에서 스티로폼 버전으로 바뀌었을 때 말하는 게 얼마나 거슬렸는지 떠오르네요.
저도 막 떠올랐네요. 이 부분 기억나요? 넌 가야 돼. 안쪽으로.
네, 기억하죠. 보물이 있는 동굴같이 으시시한 데에 가야 될 때마다 배가 퍼시한테 맨날 하던 소리잖아요. 넌 가야 돼, 안쪽으로. 너무 막산티나고 끔찍하게 생겼어요. 그 악당 기억해요? 길쭉하고 빼곡한 이빨 위에 기다란 콧수염이 나있는 얼굴이었는데.
수염 딸린 인형은 악당 아니었는데 악당의 조수였어요. 콧수염 위에다 외눈안경도 썼었죠. 그게 외눈박이라서 그런가 생각했었네요. 그러니까 악당은 스킨테이커라는 다른 인형이었을 거예요. 당시에 그런 걸 보여줬다는 게 믿기지가 않네요.
걔 모자하고 망토가 꿰매져 있지 않던가요? 그게 애들 가죽이었었나?
그런 것 같아요. 입이 열고 닫히는 게 아니라 그냥 앞뒤로 움직였던 걸로 기억하네요. 내 입은 왜 그렇게 움직이냐라고 물으니까 스킨테이커가 내 피부를 갈려고 라 말했던 게 떠오릅니다.
이 끔찍한 방송을 다른 분들도 기억해줘서 참 다행이네요.
오늘 요양원에 계신 어머니를 찾아뵈었습니다. 어머니께 칠십 년대 초반 어린 시절 무렵 제가 여덟 살이나 여덟 살이었을 때 본 캔들 코브라는 어린이 방송을 기억하시는지 여쭤봤어요. 어머니는 그걸 어떻게 기억하냐며 놀라셨고 저는 이유를 여쭙죠. 그러더니 어머니께서 말씀하셨어요. 그야 내가 엄마 저 캔들코브 보러 갈래요 라고 해놓고는 티비로 노이즈 화면을 틀더니 삼십 분 동안 빈 화면만 보고 있는 게 이상했거든. 작은 해적 프로그램 하나를 너 혼자 거하게 상상했던 거지.
인터넷에 하나의 글이 올라옵니다. 바로 천구백칠십 년쯤 방영했던 캔들코브를 알고 있냐는 글이었고, 한 네티즌은 캔들코브에 대해 알고 있다고 하며 둘은 이야기를 나누게 되죠. 그리고 그 캔들코브는 아동용 영상치고 무언가 잔인하고 불쾌한 느낌을 주었다고 하는 등 둘은 이야기를 이어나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한 요양원에 있는 어머니가 자녀가 캔들코브를 보러 간다고 하고 노이즈 화면만 보고 있었다는 의미심장한 이야기를 끝으로 이 이야기는 마무리됩니다. 사실 캔들코브라는 프로그램은 존재조차 하지 않았던 프로그램이죠. 그리고 이 이야기도 모두 허구입니다. 사실 캔들코브는 잃어버린 에피소드, 도시전설 크리피파스타의 시초격 작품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기묘한 기분을 주는 하나의 소설인 셈이죠. 그런데 재밌는 사실은 이 캔들코브가 가짜임이 분명히 밝혀졌음에도 자신이 캔들코브를 보았던 것 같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인터넷에 있다는 겁니다. 물론 진위 여부는 알 수 없겠죠.